미스터리 클래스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귀신은 사람이 죽어서 된 어떤 상태를 가리킵니다. 살아있을 때는 사람이라 하지만 죽어서는 귀신이라 부른다 라는 말이 있습니다. 곧 귀신은 사람과 본질적으로 차이가 없지만 다만 사람이 죽어서 된 어떤 상태가 귀신이라는 것이죠. 그 결과 귀신신앙과 많은 관련을 맺으면서 일상생활을 영위해왔죠. 흔히 귀신도 고칼 노릇이다, 귀신도 속이겠다, 귀신같이 잘한다, 귀신 씨나라 까먹는 소리, 귀신은 경문에 막히고 사람은 경우에 막힌다, 귀신 듣는 데서는 떡소리도 못한다, 귀신도 모르는 제사 등 속담이나 관용어가 많이 쓰이는 것을 보면 귀신에 대한 관념이 한국인의 의식세계에 큰 비중을 차지함을 알 수가 있죠. 그런데 살아있는 사람도 저마다 성품과 능력이 다르듯이 귀신의 그것도 각각 다르다고 믿는 거죠. 생전에 비교적 행복한 삶을 영위하고 편안한 죽음을 겪은 사람은 죽어서도 좋은 귀신이 되지만 그렇지 않은 경우는 인간에게 해를 끼치는 나쁜 귀신이 될 수가 있죠. 사람들은 좋은 귀신과도 일정한 관계를 갖지만 느닷없는 화를 피하기 위해서 나쁜 귀신의 피해를 어떻게 막아내는가에 더욱 관심을 보이죠. 특히 불행한 삶을 살고 비정상적인 시간과 공간에서 잘못된 죽음을 억울하고 갑작스럽게 맞이한 경우, 가령 객사, 황사, 급사, 동사, 몰사, 분사, 아사, 압사, 오사, 요사, 액사, 익사, 분사, 참사, 그리고 미혼 남녀의 죽음 등의 경우에는 나쁜 귀신이 될 수 있죠. 이 밖에도 무속에서는 무당 귀신인 무녀 귀신, 처녀 귀신인 송각시, 총각 귀신인 몽달 귀신, 간사한 여자 귀신인 하리가망, 비명횡사한 영산, 죽어서 떠도는 남녀노소의 귀신 상문, 의지 없이 떠도는 여자 귀신의 말명, 악귀를 따라온 귀신인 수비 등 여러 종류의 귀신 관념이 있습니다. 결국 이런 귀신이 사람과 관계를 가지려 하면 할수록 사람에게는 불행이 초래되죠. 그러나 모든 귀신이 그렇게 나쁜 역할만 하는 것은 아닙니다. 가령 행복한 삶과 올바른 죽음을 겪은 귀신은 특히 후손을 중심으로 하여 사람과 정상적인 관계를 지니죠. 이들 귀신은 진작 저승으로 무사히 잘 갔고 기회가 있으면 사람들과 제사나 기타의 방법으로 정기적 또는 비정기적으로 만날 수 있습니다. 이른바 올바른 의미에서 어엿한 조상이 된 것이죠.
이렇게 귀신은 엄밀한 의미에서 주로 사령을 뜻하지만 더 넓게는 하늘, 땅, 산, 물, 바위 등의 자연이나 호랑이, 소, 개, 여우, 닭 등의 동물이나 식물, 그리고 어떤 사물이나 질병조차도 상황에 따라서는 귀신이 될 수 있고 또한 귀신이 그것에 붙을 수 있다고도 믿습니다. 가령 마을을 보호해준다는 산신과 마을 입구의 장승, 솟대, 탑, 수구마귀, 선돌, 동구나무, 그리고 집안의 여러 귀신들인 성주, 조왕, 터주, 삼신, 축신 등도 귀신들입니다. 또한 어떤 일을 할 때 귀신의 방해를 받지 않으려고 길한 시간과 공간을 찾는 거죠. 첫째, 귀신이 두려워하고 싫어하는 사물로 위해를 막는 것입니다. 귀신은 붉은색을 꺼린다 하여 황토를 뿌리고 팥죽을 쓰기도 하며 피를 바르기도 하죠. 곧 디딜 방아를 거꾸로 세우고 여기에 월경혈이 묻은 여자 속옷을 씌우면 돌림병이 달아나고 계피와 닭피도 귀신을 쫓는 데 효험이 있다고 하죠. 또한 동쪽으로 뻗은 복숭아 나무가지나 가시 많은 엄나무 가지를 사용하기도 합니다. 둘째, 귀신을 위협하여 쫓아내려는 방법이 있습니다. 이 때문에 귀신을 위협하여 구축하는 방법은 특히 무속을 중심으로 많이 발달되어 왔죠. 예컨대 무당이 삼지창으로 병자의 환부를 찌르는 행위를 하면서 썩 빨리 나가라 라고 협박을 하든지, 바가지에 여러 음식을 조금씩 담고 그것을 환자의 머리 위로 빙빙 돌리면서 무엇을 먹고 싶은 귀신인지 이렇게라도 빨리 먹고 물러가라 라고 소리치죠. 셋째, 귀신을 환대하고 공경하여 잘 달래서 떠나게 하는 방법이 있습니다. 가령 마마신이 와서 아이가 병을 앓게 되면 이 마마 손님을 노하지 않도록 잘 보살피는 일이 중요하죠. 그래서 손님의 환심을 사기 위해 여러 음식물이 차려지고 이 잔치상에 엎드려 절을 하고 기도하고 노래하죠. 또한 손님에게는 수시로 여러 선물이 바쳐지며 보낼 때에도 성대한 잔치로서 배웅을 합니다. 요컨대 사람들은 그들의 길흉화복에 영향을 미치는 여러 귀신들과 정상적으로 우호관계를 유지함으로써 인간의 행복을 보장받으려 했고, 바로 이 점 때문에 다양한 귀신 관념과 그와의 관계 설정에 대한 여러 방법이 생기게 된 것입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